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구십오 면에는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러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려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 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러라.
날이 맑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라 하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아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아멘. 치유를 넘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저와 여러분은 여러 의미에서 치유가 필요합니다. 육적으로 치유가 필요하며 또한 영적으로도 치유가 필요합니다. 이 말은 저희가 부족하거나 연약하다는 것을 의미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저희의 힘으로만 감당하기 어려운 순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날 때 저희는 다양한 방법으로 치유를 하곤 합니다. 육적인 치유가 필요할 때 어떻게 합니까? 약을 복용하거나 병원에 가거나 혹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고침을 받습니다. 영적인 치유가 필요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간절히 기도드리며 또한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나 고침을 받게 됩니다. 제가 영적 치유와 이 육적 치유를 따로 설명해 드렸지만 이 둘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이 치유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질병을 연구하고 치료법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 과거에는 걸리면 생명을 위협받던 병들이 이 오늘날에는 의학의 발전으로 약물 치료나 간단한 시술로 회복할 수 있게 된 것을 통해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영적인 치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관자가 되시기에 이 말씀과 기도 그리고 찬양을 통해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고 회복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백칠 편 이십 절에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를 고치시고 위험한 상황에서 건져 주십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역시 예수님의 치유하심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치유와 동시에 예수님께서 그때 당시에 있는 사람들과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지도 함께 발견해 보고자 합니다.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서 배척 받으신 후 이 가버나움으로 이동하시면서 시작됩니다. 이 가버나움에 도착하신 후 예수님은요, 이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그 가르침에 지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듣고 놀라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에 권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기에 그 말씀의 권위가 드러났을까요? 이 성경은 예수님께서 정확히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저희가 이 복음서를, 복음서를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듯이 아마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은 하나님 나라와 회개, 믿음, 그리고 복음의 능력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그 안에 하나님의 권위, 영적 권위가 드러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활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기도 합니다. 우리 삶에서 없어서는 안 될 것이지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 늘 하나님의 말씀이 머물러 있기를 소원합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낭망하지 말고 말씀을 통해 길을 찾고 말씀 안에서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권위를 증명해 줄 수 있는 사건이 이어서 등장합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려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니이다. 지금 회당 안에는 어떤 자가 있으면 어떤 자가 있었냐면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보자, 보자마자 크게 소리를 지르며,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려 왔나이까? 라며 이 두려움과 이 반발심을 내뱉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이 더러운, 더러운 귀신이요, 예수님의 권세, 예수님의 권위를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능력 앞에서 무너질 줄을 알고 있었고, 또한 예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임을 정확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고향 나사렛에서 예수님을 배척했던 사람들과는 이 완전히 대조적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저 요셉의 아들로 여겼지만 이 귀신은 예수님을 정확히 알고 두려워하였습니다. 이에 예수님은요, 즉시 이 귀신을 꾸짖으시며 두 가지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첫째로 잠잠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더 이상 이 거짓과 악한 소리를 내지 못하도록 그의 입을 막은 명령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이 불필요한 말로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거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둘째로 이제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귀신을 완전히 떠나게 하는 강력한 명령이었습니다. 이에 귀신은 거부할 수도 저항할 수도 없었고 즉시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예수님의 이 권위, 예수님의 권세에 완전히 압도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이 귀신을 쫓아내신 사건은요, 이 단순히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이 자신의, 자신의 권세를 과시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스가랴 십삼 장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악한 영들을 몰아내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권세가 아니라 구원의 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음을 우리가 알게 됨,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이 예수님의 권세, 권세 앞에 붙들려 있기를 소망합니다. 귀신이 예수님 앞에서 무너졌듯이 우리의 삶을 억누르는 모든 두려움, 죄의 사슬, 그리고 악한 영향력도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오늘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말씀의 권세 있음을 믿으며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자유케 하신 예수님, 승리케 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발견할 줄 믿습니다. 그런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예수님은요, 회당에서 시몬의 집으로 자리를 옮기셨습니다. 이 그, 그곳에는, 그곳에는 어, 누가 있었냐면 바로 이 시몬의, 시몬이죠. 이 베드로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당시 열병은요, 이 단순한 질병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심각한 상태로 여겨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그녀의 소식을 들은 이 사람들은요, 예수님께 이제 찾아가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이미 회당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권위 있는 가르침과 함께 이 더러운 귀신을 쫓은 이 온전케 하신, 그리고 사람을 온전케 한 사건을 목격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육신의 질병도 치유하실 것이라는 이 기대함 있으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간구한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요, 이 회당에서 귀신, 귀신을 꾸짖으셨던 것처럼 이 열병을 향해서도 꾸짖으셨습니다. 그러자 어떤, 어떤 사건이 나옵니까? 즉시 열병이 떠나가게 되었고요. 이 시몬의 장모는 바로 그 자리에 일어나 이 성한 몸으로 예수님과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을 섬기기 시작하였습니다. 분명 시몬의 장모는 열병에 시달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완전히 회복되어 섬김의 자리로 나아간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희는 이런 생각이 들지 모릅니다. 아니, 왜 낳자마자 바로 섬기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아, 조금 더 쉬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는 그녀가 의무로 한 것이 아니라 이 회복의 기쁨이 넘쳐 감사함으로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시몬의 장모의 모습을 떠올려 보면 그녀의 모습이 어느 정도 상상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이러한 체험이 날마다 드러나기를 기도드립니다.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체험했을 때 찾아오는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해가 질 무렵 이 사람들은요, 어떻게 하냐면 이제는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시몬의 집을 찾아갑니다. 아마도 회당에서, 회당에서의 사건과 이 시몬의 장모의 치유 소식이 빠르게 퍼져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병든 자, 고통받는 자, 그리고 귀신에 사로잡힌 자들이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행동을 하시냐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손을 얹으시고 치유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 그들 중에서는 이 귀신 들린 자들도 많았습니다. 이 흥미롭게도 회당에서 악한 영이 예수님을 보고 나사렛 예수여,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라고 외쳤다면, 이제는 귀신들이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마치 그들은 점점 예수님의 정체를 더 명확하게 깨달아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 귀신들에게 다소 이해되지 않는 말씀을 하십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여러 사람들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러라. 지금 귀신들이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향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외칩니다. 이 안에는 분명 예수님의 정체성이 담겨 있습니다. 이 그렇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게 된다면 예수님의 신성이 드러나는 이 선언이 오히려 유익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사탄들에게, 그 귀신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왜 허락하지 아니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 사십일 절 후반부에 나옵니다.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러라. 이 귀신들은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귀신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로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구원자이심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반대로 지금 사람들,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은 예수님의 그저 놀라운 기적을 이루시는 분으로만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들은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을 단순히 기적을 행하는 자로 인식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참된 목적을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단순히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참된 목적은 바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사망 권세를 이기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 마음을 귀신들이 알았기에 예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마지막 부분을 보아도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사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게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지금 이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사건은 어떤 사건입니까? 이제 날이 밝자 예수님께서는 한적한 곳으로 가셨습니다. 이 다른 성경에서도 이, 이 부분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지만 동네 사람들은 어떠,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지난밤 이 놀라운 치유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일찍부터 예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떠나지 못하도록 붙잡고 있습니다. 이들의 마음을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가버나움에는 여전히 예수님의 손길이 필요한 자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능력을 계속 경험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요, 이 귀신들에게 반응하신 것 같이 다시 사십삼 절을 보시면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병을 고치시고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며 동시에 메시아로서 권위를 증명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목적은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참된 목적이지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며 십자가를 통해 완전한 구원을 이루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해 줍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단순히 기적을 행하는 분, 문제를 해결하는 분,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해주시는 분으로만 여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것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이 치유의 하나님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말씀을 통해 승리케 하신 하나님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경험해야 될 변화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마음과 영혼 그리고 육체가 회복되는 그런 순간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우리의 치유를 넘어서 우리의 전인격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와 동, 동행하시며 그 가운데 은혜를 주기 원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믿으며 오늘 하루 힘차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치유를 넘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믿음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치유하신 하나님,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바라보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오직 주만 보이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전인격적으로 우리의 삶이 오직 하나님께로 향할 줄 믿습니다. 가정을 위해 기도하기도 원합니다. 동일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지쳐있는 가족들에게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업 중인 자녀가 있습니다. 직장 생활 중인 자녀들도 있습니다. 여러 해결해야 하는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이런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 수련회와 북인도 선교를 무사히 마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허락하셨으니 은혜를 붙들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 삶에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일정이 있습니다. 초등부 수련회 가운데 은혜 부어주시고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주중사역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선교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키르기스탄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수윤백 신지선 선교사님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비전센터 건축이 주의 예비하심과 일하심으로 잘 진행되게 하시고 교회의 청년 세대, 다음 세대를 많이 보내주시고 교사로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의 아이들을 교육하고 저들을 통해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선교사님에게 끊임없이 인내와 믿음으로 그들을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선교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